에레키드, 존마탱! 모노드, 앱솔 안 뜬 건 아쉽지만 에서르 좋아요. 트리 특성과 에서 특성은 참 궁합이 잘 맞거든요. 상대도 트리미앙 쓴 덱이네요. 일단 앱솔은 떴고 10 때리고 20 맞기 개손해 매치업입니다. 지금부터 노잼 트리 매치업 구간이라 빠르게 스킵. 상대도 먼저 맞고 시작하기 싫어서인지 팝이 두 마리 키우는 작전이네요. 다시 보니 앱솔이 나가서 미리 태용 지우는 것도 좋은 판단인데 상대 태용 두 장이면 큰일이니 상삼이 나간 것도 뭐 not bad. 어차피 저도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일단 332 주고 상대 태용 한 장 있길 바라며 그거 앱솔로 지워줍시다. 큰 그림 설명할게요. 패가 두 장 남았습니다. 두 번째 332 만들어서 게임 끝낼 각이 그려지거든요. 상대는 분명 뒤로 뺄 겁니다. 여기서 332 안 뜨면 트리미앙 꺼내 턴 벌면 돼서 바로 안 떠도 상관없고 332 뜬다면 332 만들어서 태움으로 데려와 끝내면 됩니다. 큰 그림 나쁘지 않죠? 앱솔 33 덱의 새로운 구성인 트리미앙 꽤 매력적이지 않나요?